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가자.
그래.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박수도 치고 발도 구르고 영상도 찍고 몸도 풀 겸 힘차게 Let's go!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빠르게 Let's go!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오늘 이것 때문에 땀 터졌어.
미안해. 미안해. 신나죠?
하체가 너무 털려가지고.
신나죠?
근데 디디는 다리보다 뻗는 다리가 훨씬 힘들어. 여러분들 일어나서 한번 해보실래요?
옆에 사람 좀만 조심하시고.
이게
이렇게 1 and 2 and 3 and 4.
오.
뭔가?
Teach.
다시 한번 보여줘. Teach. <laughs> 배우고 있는 거야?
1 and 2 and 3 and 4.
그렇게라고?
아, 이렇게야.
아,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인정해주자.
오케이, 인정.
여태까지 구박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크게 Family Life Music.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 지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식사 오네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선물 보냈지. Slippers with the fishy.
Let's go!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다 같이 yes, Papa.
힘든 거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2시간 동안 힘든 거야. 문제의 그 곡. 이 안무가 나오는.
아, 맞네.
문제의 그 곡을 오늘 싱얼롱이잖아요. 한 분 대답했어요. 이제 싱얼롱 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촬영이 금지됩니다.
네.
그리고 혹여나 앵콜을 하더라도 촬영은 금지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들 직업이 마피아시잖아요. 옆 사람이 몰래 찍고 있다. 바로 조용히